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날씨 추운데 건강 유의하고 계신가요? 어, 오늘도 여러분께 따뜻한 보금자리가 될 만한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어, 서울 재건축 시장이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어, 이러한 재건축 시장 내에서 어, 여러 건설사들의 하이엔드 각축전이 벌어지고 있다는 소식은 아마 부동산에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모두 아실 만한 내용입니다. 어, 그렇다면 왜 건설사들은 기존에 짓던 아파트 네이밍을 안 쓰고 하이엔드에 이토록 집착을 할까요? 어, 그거는 아마 서울의 상징적인 공간, 그러니까 재건축 시장을 먼저 선점을 해야지 향후 또 재건축이 되는 삼, 사십 년 동안은 편하게 먹고 살 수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어, 예전에 이편한 세상을 짓던 대림건설이 최근에 디엘로 사명을 바꾸고, 어, 아크로라는 하이엔드 브랜드로 시장을 빠르게 선점해 나가고 있습니다. 어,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이 디엘이 짓는 공간이고요. 어, 그리고 자산 규모 오조 원을 훌쩍 넘는 일 등 시행사가 있죠. 바로 엠디엠이란 회사가 이번에 광진구의 한강호텔 자리를 매입해서, 어, 하이엔드 주거시설의 새로운 기준점이 될 만한 공동주택 프로젝트를 오는 십이월에 분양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어, 오늘은 그 소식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본격적인 개요에 앞서서 여러분이 포제스 한강을 주목해야 할 이유를 세 가지를 먼저 말씀드리고, 어, 소개를 이어나가려 합니다. 자, 주목해야 할 이유 첫 번째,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가장 중요한 건, 어, 디엘이엔씨라는 회사 그리고 엠디엠이라는 회사가, 어, 가장 신경 쓰고 있는 현장이란 점입니다. 어, 물론 시공시행사의 마진도, 어, 사업을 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겠죠. 그렇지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짓는 이 건물이 향후 몇십 년 동안 이어질 이 회사의 포트폴리오가 된다라는 점이 아마, 어, 애를 써서라도, 어, 시공 권한을 따려고 하는 이유일 것입니다. 어, 압구정 현대아파트는 현대건설이 지은 거래, 음, 타워팰리스는 삼성물산이 지은 거래. 어, 이렇게 지난 몇 년 동안 이들 회사들은 브랜드를 유지하며 시공 권한을 계속 따낼 수 있던 원동력이 바로 이렇게 잘 지은 건물 하나였습니다. 광장동 한강호텔 부지는 서울 내에서도 몇 없는 금싸라기 땅 중에 하나입니다. 어, 파노라마 영구 조망권 한강뷰가 나오면서 입지적 장점 역시 가지고 있는 몇 안 되는 부지입니다. 어, 따라서 지금도 사업을 잘하고 있는 디엘이엔씨나 어, 엠디엠이 볼 때도 어, 이 사업 자체는 숙원 사업으로 생각을 하면서 신경 쓸 수밖에 없는 이유가, 어, 바로, 어, 이런 입지적 환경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단연 포제스라는 이름은 최초고요. 앞으로도 나오기 힘든 상징성을 가진 아파트가 될 것입니다. 어, 두 번째 살펴보죠.
어, 전세대 영구조망권이 나오면서 파노라마 view가 펼쳐지는 곳입니다. 어, 대한민국 사람들 river view 참 사랑하죠. 어, 건국 이래 한강view 입지의 가격이 떨어진 적은 없을 정도로 어, 그 인기는 시대를 막론하고 계속되어 왔습니다. 특히 산업화, 도시화 이후에 인구가 집중이 되면서 어, 그 상승폭은 더욱 심해졌습니다. 어, 많은 선진국들의 케이스가 그러하듯 앞으로 대한민국 서울의 인구 집중화는 계속될 것입니다. 어, 편리한 환경에서 돈을 쓰려 하는 수요와 그 속에서 돈을 벌려 하는 수요가 한 곳으로 집중이 되기 때문입니다. 단위 면적당 인구는 더욱 집중될 것이고 건축기술이 발달하면서 건물의 높이 또한 더 높아질 것입니다. 이번 서울 재건축 시장의 용적률과 건폐율만 봐도 이를 충분히 증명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이 지속되면서 한강 영구조망권을 원하는 수요는 아마 날이 갈수록 계속 몰릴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어, 포제스 한강은 앞쪽으로 한강을 끼고 있는 몇 안 되는 건물로서 그 가치를 계속적으로 증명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어, 세 번째, 약 천 평 규모의 최고급 커뮤니티 시설. 어, 몇몇 그 건설사를 상징하는 아파트가 있죠. 그 아파트들은 어, 상당수 커뮤니티 시설로 주목을 받았습니다. 어, 반포자이도 그랬고요. 어, 타워팰리스나 아니면 뭐 래미안 퍼스티지 같은 아파트들도 모두 마찬가지입니다. 어, 여느 아파트가 그렇듯 사실 아파트 안에 들어오면 어, 특별한 설계라고 할 것 없이 비슷한 구조의 모양이지만 어, 겉으로 보이는 시설들을 강화해서 어, 이목을 끄는데 성공을 한 케이스들인 것입니다. 어, 총 백이십팔 세대의 적은 세대의 아파트이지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포제스 한강은 대형 시공사와 시행사의 포트폴리오로 오랫동안 남게 될 것입니다. 다른 부분에도 차별성을 강조했지만 특히나 신경 쓴 것이 바로 이 넓고 다양한 커뮤니티입니다. 어떤 것들이 있는지 간단하게만 살펴보면요. 단지 내 사우나 시설도 있고요. 한강뷰를 보면서 즐길 수 있는 피트니스 시설도 있고요. 그리고 스크린 골프 시설 등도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단지 전용인 호텔식 컨시어지 서비스가 운영이 된다 하고요. 프리미엄 라운지나 시네마 파티룸, 호텔급 게스트룸까지 들어선다고 합니다. 롯데 시그니엘 부럽지 않은 호텔 및 레지던스급 커뮤니티 시설로 설계가 된 것입니다. 어, 주목해야 할 이유를 살펴봤으니까 이제 포제스 한강의 개요에 대해서 간략하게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포제스 한강의 위치는 서울특별시 광진구 광장동 일팔팔 다시 이 번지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해당 부지는 구 한강호텔이 있던 자리입니다. 아파트 공동주택 하이엔드 아파트로 지어지고요. 시공사는 디엘이엔씨입니다. 시행사는 엠디엠이 맡아서 진행을 하는데 총 만 이천이백사 제곱미터 부지의 연면적 사만 육천팔백구십구 제곱미터의 건물을 짓는다 합니다.
건축 규모는 지하 삼 층부터 최고 십오 층 높이로 세 개 동이 올라가고요. 어, 세대수는 총 백이십팔 세대가 공급될 전망입니다. 어, 포제스 한강의 건폐율은 이십 점 칠오 퍼센트고요. 용적률은 백구십삼 점 삼삼 퍼센트로 지어집니다. 주차 대수는 모두 삼백육십칠 대로 설계가 되어 있고요. 오는 십이월에 분양에 붙여질 예정입니다. 입주 및 준공 시기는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입니다. 어, 포제스 한강에 공급되는 평면은 매우 다양합니다. 어, 한번 살펴보면요. 팔십사 제곱미터가 서른네 평 정도 되거든요. 요게 마흔두 세대가 공급이 되고요. 어, 백십오 제곱미터는 사십육 평형에 해당이 되고 이십오 세대가 공급이 됩니다. 백이십삼 제곱미터는 오십 평형, 요게 열여섯 세대가 공급이 되고요. 이백십삼 제곱미터 팔십육 평 정도 되는데 이게 열여덟 세대가 공급이 됩니다. 어, 요것보다 약간 큰 이백십육 제곱미터 팔십칠 평이 열세 세대가 공급이 되고요. 이백이십삼 제곱미터 구십 평형대에 해당되는 호수가, 어, 총 다섯 세대가 공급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백사십사 제곱미터 백일 평에 해당되는 게 두 세대가 공급이 됩니다. 이렇게 총 백이십팔 세대가 공급이 됩니다. 어, 자세한 평면은 포제스 한강 모델하우스 견본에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어, 포제스 한강 모델하우스는 현재 예약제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어, 안내드린 폼에 따라서 온라인 예약도 가능하고요. 대표 콜센터를 통해서, 어, 예약도 가능하시니까 편하신 방법으로, 어, 예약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물건을 보실 땐 해당 평형대의 유니트 모형도 크기뿐만이 아니라 해당 호수가 몇 동 몇 호에 위치하여 어떤 곳을 바라보고 있는지, 어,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판단하셔야 합니다. 그래야지 매매하실 때 같은 분양가, 같은 평면이라고 하더라도 조금이라도 더 유리한 고지를 점하실 수 있습니다. 어, 따라서 모델하우스에 비치가 되어 있는 단지 배치도 모형도를 참고하신 후에 분양에 임하시길 바랍니다. 어, 모델하우스 안내 드릴게요. 어, 포제스 한강 모델하우스는 오는 십이월에 오픈 예정입니다. 모델하우스는 예약제로 운영이 된다 하고요. 어, 예약하지 않으시면 당일 방문이 어려울 수 있다니까, 어, 방문하실 때 각별히 주의 부탁드립니다. 어, 지금까지 포제스 한강에 대한 소식이었고요. 오늘도 읽어주시고 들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부동산 콘텐츠 및 경제 소식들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